찾아봐야지. 아, 뭐야.
릴파님 마우스에 적혀있는 글씨 읽어주실 수 있나요?
아, 와꾸님!
다음 초록
와꾸님!
이십일.
<laughs>
어두컴컴한 게임들 용량이 많긴 하죠.
님! 와꾸님! 내가 잠시만. 아니, 네, 잠깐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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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
어젠가?
와꾸님, 와꾸님, 이중보안, 이중보안 걸렸어요.
공주님 대신들의 상소문이 빗발치고 있사옵니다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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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꾸님, 저 진짜 저 없으면.
아, 어제구나.
저 들어가요!
아, 릴파님이 더 웃게 해주고 싶었는데.
<laughs>
어, 야, 씨야.
아, 와꾸님, 아닙니다. 와꾸님, 진짜. <laughs> 아, 제가 와꾸님 웃게 해드렸어야 했는데. 아, 자, 진짜 릴파가 각성했어야 했는데.
릴구청 변기 내려서 박치통기 내려보내자.
와꾸님! 애들 루비아 섬으로 데리고 와라세요. 루비아 섬에선 제가 미소 짓게 해드릴 수 있습니다. <laughs> 루비아 섬. <laughs> 아.
릴구청 정말 혹시나 해서 물어보는데 마우스 패드는 있어?
아, 마우스패드 있지. 음. 아, 잠시만. 그러니까.
진짜 후원 밀린 건가?
아, 근데 와꾸님이 왜 죄송, 미안해요. 제가 미안해요. 이, 제가 더, 다음에 더 웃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팡모 릴파로 장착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, 와꾸님. 걱정하지 마세요. <laughs> 팡모 릴파 장착해서 가야겠다.